안녕하세요. 오늘도 당신의 행복을 응원하는 별책입니다. 오늘 만나는 책은 퍼스널 리셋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퍼스널 리셋 책 속의 인생 리셋 다섯 번째, 좋은 관계가 괜찮은 인생을 만든다 부분입니다. 오늘도 별책과 함께 한층 성장하는 보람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별책에 힘이 됩니다. 나의 성장을 위한 책 읽기를 시작합니다. 늘 조화로운 인간관계, 이상적인 관계, 맺음을 꿈꾼다. 하지만 왠지 어긋나 있다. 어딘가 아귀가 잘 맞지 않아 삐걱거린다. 가끔은 이 세상에 혼자 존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로 인한 스트레스가 심할 때도 있다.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구조 속에서 인간관계가 중요한데 단순해 보이는 그것이 쉽지 않다. 각자 사고하는 범위와 이해의 폭이 다르기에 갈등과 대립이 유발된다. 그뿐 아니다. 경쟁으로 인한 시기와 질투, 관계의 밀당, 관점의 차이에서 오는 오해 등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관계와 관계 속에서 시달린다. 어떻게 하면 서로에게 동기부여, 선의의 경쟁 등 자기계발 효과를 가져오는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 말하기보다 듣기가 먼저. 말 잘하는 사람을 보면 부럽다. 무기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 것처럼 대단한 위력이 느껴진다. 말로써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들은 언제나 자기 행동의 정당성을 잘 설명하고 동의를 얻어낸다. 마음과 상황을 전달하며 공감을 끌어낸다. 듣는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들어 상대의 지지까지 받는다. 말을 잘하려고 애쓰다가 실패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긴장하면 오히려 버벅거린다. 생각하지도 않았던 말이 불쑥 나와 뒷수습하려고 횡설수설한다. 어디 그뿐인가? 어느 때는 흥겨운 분위기에 휩쓸려 하지 말아야 할 소리, 해서는 안 되는 소리까지 내뱉고 집에 가서 한숨만 푹푹 내쉰다. 아, 시간을 돌려 그 부분만 삭제하고 싶은 얼토당토 않은 생각이 들 때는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다.
말은 양날의 검이다. 유용하게 쓰면 자신에게 더 없는 기쁨과 이득을 가져다 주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돌이킬 수 없는 후회의 순간을 남긴다. 주워 담을 수도 없고 다시 회수할 수도 없어 어마어마하게 두렵다. 옛날부터 말에 관한 속담과 명언이 넘쳐나는 이유도 여기에 있지 싶다. 대부분 말조심에 관한 내용이다. 말의 유용성을 설파하는 속담은 그에 비해 적다. 그만큼 사람들이 말 때문에 말에 의해서 곤욕을 치른 까닭이다. 입은 화의 문이요, 혀는 이 몸을 베는 칼이다. 입을 닫고 혀를 깊이 간직하면 몸 편하니 간 곳마다 튼튼하다. 말을 조심하면 화를 부를 일이 없다. 차라리 입을 닫고 살아야 하는가? 그럴 수 없기에 말 잘하는 방법을 터득해야 한다. 개인적으로 사람들 앞에 자주 서야 하는 나는 수시로 호감 가는 대화에는 여덟 가지 절대 법칙이 있다는 책을 읽는다. 말을 능수능란하게 하겠다는 의도가 아니라 누구를 만나든지 한마디의 말이라도 신중하게 제대로 하겠다는 준비다. 실수를 줄이자는 의미이고 명확하게 내 의사를 전달하려는 자세이다. 잘 듣는다는 건 말을 잘하기 이전에 선행되어야 할 훈련이 있다. 잘 듣기다. 듣기를 훈련이라고 표현한 것은 그만큼 어렵기 때문이다. 보통의 각오로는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기 어렵다. 단순히 듣기만 해서는 안 된다. 말하는 핵심 내용, 그 안에 들어있는 심리, 기분과 감정을 파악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경청이다. 경청은 기울여 듣는다는 한자어다. 상대의 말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전달하고자 하는 말의 내용과 그 내면에 깔린 동기나 정서에 귀를 기울여 듣는 방식이다. 이해된 바를 상대방에게 피드백해 주는 것까지 포함한다. 경청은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다. 상대가 전달하고자 하는 말과 내가 해주는 피드백은 보이지 않는 고리로 연결되어 있다. 앞에서 내민 고리에 맞는 고리로 연결해야 하나로 이어진다. 엉뚱한 말의 고리를 내미는 것은 너는 열심히 말했지만 나는 열심히 듣지 않는다는 방증이다. 한마디 말해서 상대는 자신이 존중받지 못했다는 사실을 간파한다.
이로써 상대는 당신에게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불신의 꼬리표를 단다. 잘 듣지 않으면 상대가 무슨 말을 했는지 이해하기 어렵다. 상대의 질문이나 구하는 의견에 대해 대응할 수 없다. 편협한 해석과 결정으로 상호 간에 오해가 쌓인다. 인간관계에서 흔한 갈등 요소로 유대감의 단절이라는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계기가 된다. 얼마 전 커피숍에 앉아 있는데 옆 테이블에 세 명의 사람들이 모였다. 그들은 처음 이, 삼 분가량 아주 반갑게 인사를 나눴다. 몇 년 만이냐는 인사말이 들리는 것으로 봐서 아주 오랜만에 만난 사이 같았다. 한 명이 자신의 근황을 얘기했다. 그의 나직나직한 목소리가 점점 커졌다. 잠시 후 친구를 톡톡 건드리기까지 했다. 나머지 두 친구가 각자 휴대전화를 보느라 그의 말을 귓등으로 흘려듣고 있었다. 그는 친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려고 목소리를 키웠지만 나중에는 본인마저 휴대전화를 집어들었다. 한 시간가량 앉아 있었는데 총 대화를 나눈 시간은 십오 분 안팎이었다. 그들은 같은 공간에서 서로를 마주하고 있지만 대화의 방법을 몰랐다. 커피숍을 나가는 그들은 분명 오늘 이 자리와 시간을 아까워할 것이다. 그들은 왜 만났을까? 요즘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상황이었다. 상대를 진정성 있게 대하고 싶다면 만나기에 앞서 경청의 자세를 준비해야 한다. 대화할 때 잘 듣는 법 네 가지. 일. 상대방을 존중하자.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 집중하고 눈과 귀가 그를 향하게 하자. 상대방을 얼마나 소중한 존재로 생각하는지 느낌을 전해야 한다. 이는 상대방을 위한 일이 아니라 경청을 위한 자신의 마음가짐이다. 상대방을 완전한 인격체로 존중해야만 그가 하는 말을 듣고 싶어진다. 이. 상대가 말하는 핵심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듣자. 당신의 동문서답을 방지하는 조치이자 사차원이라는 말을 피할 방법이다. 상대는 열심히 말을 하는데 당신은 딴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의 말이 끝난 뒤 꼭 엉뚱한 소리를 하게 된다. 아니면 침묵을 택한다. 상대의 의중을 몰라서 하는 침묵은 분위기를 썰렁하게 만든다. 상대는 그 자리에서는 아무 말도 안 하지만 뒤로는 무시당했다는 불쾌감을 느낀다. 삼. 판단하는 것보다는 공감이 먼저다.
대화를 시작할 때 먼저 당신 마음속에 있는 사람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을 버려야 한다. 충고하고 싶은 생각들을 모두 비워낸 후에 듣는 것이 중요하다. 섣부른 조언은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는 일밖에 되지 않는다. 상대가 당신에게 조언을 요청하지 않는 이상 공감만 해주면 된다. 조언해 줄 때도 상대가 틀렸다는 식으로 접근하지 말고 내 생각에는 이라며 조심스럽게 말해야 한다. 상대가 판단 능력이 없어서 당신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이 아니다. 그저 자신의 불합리한 상황을 들어주는 조력자가 필요할 따름이다. 이미 행동이나 대응 전략을 생각해놓고 그 방법이 맞는지 확인하려는 의도도 숨겨져 있다. 그러므로 상대에게 자신의 의견을 제시할 때는 진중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한다. 상대방의 의견이 나와 다를 때는 더욱더 잘 들어야 한다. 반론할 수 있는 요소를 발견할 수 있고 상대방의 허점을 잘 포착할 수 있다. 사. 적절한 바디랭귀지를 활용하자. 당신이 적절하게 경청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다. 때때로 말로 하는 맞장구보다 손동작 하나가 더 크게 작용한다. 그렇다고 호들갑스럽게 추임새를 넣으라는 말이 아니다. 고개를 끄덕여주거나 눈맞춤이면 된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상대에게 환호를 보내주고 우울한 소식을 전하는 친구의 어깨를 두드려 위로해주고 응원이 필요한 친구에게 손바닥을 마주쳐주는 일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유대의 고리를 더 단단하게 한다. 이를 일상생활에도 적용해보자. 서로에게 긴장감이 없는 가족이나 절친한 친구의 말부터 경청훈련을 하면 좋다. 그들은 오롯이 당신의 편이자 응원단이고 지지자이다. 가장 많이 대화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나 익숙하고 친밀하다는 이유로 대화할 때 경청하지 않는다. 흘려듣거나 딴짓하면서 듣기가 일수다. 자기 말만 쏟아내고 대화를 끝내버리기도 한다. 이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습관이 된다. 다시 말하지만 경청은 훈련을 통해 이루어진다. 말을 배우는 데는 이 년이 걸리지만 침묵을 배우는 데는 육십 년이 걸린다고 한다. 그만큼 경청을 습관화하기가 어렵다. 말하기는 쉽다. 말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함량과 무게인 것은 아니다.
진심을 담은 의미 있는 말을 하기는 어렵다. 잘 들어야 가능하다. 누구나 말하기를 좋아하는 이유는 상대방을 이해하기 전에 내가 먼저 이해받고 싶은 욕구가 앞서기 때문이다. 그 욕구를 듣기로 채워주자. 눈 맞춤해주며 충분히 듣고 난 뒤 말하자. 말을 하고 싶다면 듣는 게 먼저다. 하버드 첫 강의에서 강조하는 겸손. 겸손이 중요하다는 것을 마음에 새겨라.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 입학하면 첫날, 첫 시간에 듣는 말이라고 한다. 대체 왜 세계 일류 하버드 대학교는 겸손을 강조하며 가르치는 것일까? 겸손은 남을 존중하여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태도를 말한다. 남들보다 월등하거나 우수한 부분을 내세우지 않고 자신이 부족하다는 자세로 임하는 심리작용이다. 여기서 부족은 실력이나 능력이 없는 사람을 뜻하지 않는다. 자신의 무지를 알리는 것도 아니다. 단지 상대에 대한 존중의 의미이다. 그러므로 어느 순간에는 잘 아는 것도 배우는 자세로 다가서야 한다. 이는 사회생활에서 가장 어려운 인간관계를 현명하게 유지하는 처세법이다. 상대가 어떤 위치에 있든 당신과 어떤 관계에 있든지 상관없이 겸손한 태도를 유지한다. 우리가 겸손해야 하는 것은 겸손할 때 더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다. 세상에는 똑같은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 백 퍼센트 똑같은 경험을 한 사람도 없다. 하다못해 한 집에서 태어난 일란성 쌍둥이조차도 경험치는 다르다. 당신 앞에 서 있는 그 누군가는 혹은 당신이 상대해야 하는 그 사람은 당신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을 것이고 듣지 못한 것을 들었다. 그뿐 아니다. 당신이 전혀 모르는 것을 한 가지 이상 알고 당신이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나 느낌을 경험했다. 당신이 그와 가까워진다면 간접적으로 그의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게 된다. 그로 인해 당신 사고가 확장될 수 있다. 이해의 폭이 넓어진다. 습관처럼 상대에게 겸손하게 다가서면 그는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거부감 없이 나눠준다. 하늘의 도는 가득 채운 자에게서 덜어내어 겸손한 자에게 더하고 땅의 도는 가득 찬 것을 바꾸어 겸손한 곳으로 흐르게 하며 귀신은 가득 채운 자를 해치고 겸손한 자에게 복을 주고 사람의 도는 가득 찬 것을 싫어하며 겸손한 자를 좋아한다.
주역에 나오는 말이다. 세상의 이치가 반드시 평행을 이룬다고 할 때 당신의 겸손은 득으로 다가온다. 안다고 나서지 않아도 인정받으면 명예로워진다. 세상을 보는 지혜와 견문이 넓어진 것은 잃어버릴 수도 누군가에게 빼앗길 수도 없는 당신만의 자산이다. 이를 드러내 과시할 필요가 없다. 또한 자신을 낮추는 자는 인간관계가 우호적으로 변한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타인과의 갈등은 피해갈 수 없다. 자기 주장만 내세워 생각의 폭을 좁히지 못하면 갈등은 해소되지 못한다. 겸손한 사람은 상대와 불편한 관계를 초래하지 않는다. 대립이나 갈등이 생겼을 때 문제의 원인을 바로 깨닫고 관계 회복을 위해 즉각 나선다. 자존심이 없어서도 낮아서도 아니다. 상대를 존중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자존심 강한 사람의 특징을 정신건강 전문가들이 몇 가지로 요약했다. 일. 아첨받기를 좋아한다. 이. 남에게 우월감을 느낀다. 삼. 쉽게 상처받고 비판, 배신 혹은 무시당하는 일을 참지 못한다. 사. 욕구가 무척 많고 자기가 원하는 일을 위해 남을 이용한다. 오. 대체로 매력 있고 카리스마적이며 남을 자신의 영역으로 끌어들이는 방법을 안다. 자기 모습과 닮았지 않은가? 누군가 먼저 다가서고 겸손하게 대한다고 해서 자존감 낮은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자존감이 높기에 먼저 다가설 수 있다. 겸손은 비굴함이 아니다. 겸손한 사람이 결국 관계의 주도권을 잡는다. 혹자는 가만히 있거나 겸손하게 낮은 자세를 취하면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고 항변한다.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각종 에스엔에스나 동영상 공유 사이트를 보면 모두가 자신을 알리기에 혈안이 되어 있다. 경쟁자보다 자신이 더 능력자임을 어필하지 못하면 불리한 상황에 내몰리는 경우도 많다. 그러나 빈수레가 요란한 법이다. 자신을 드러내고 인정을 받는다고 해도 실력은 금방 드러나게 되어 있다. 요즘처럼 모두가 평균 이상의 학력 수준과 넘치는 정보로 대중의 지적 수준이 높은 시대에 너도 나도 남다른 면이 있는 상황에서 자신을 과시한다면 웃음거리만 된다.
그런 사람 주변에는 절대 사람이 모이지 않는다. 누구든지 잘난 사람의 들러리를 서고 싶어하지 않는 까닭이다. 만약 당신이 겸손하게 다가서는데 일관되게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단호하게 끊어낼 필요가 있다. 적당하게 거리를 두어 당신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인간관계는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다. 아무리 뛰어난 전략을 가진 자, 유능한 자일지라도 상대를 진정성 있게 대하지 않는다면 굳이 당신이 그 앞에서 겸손해질 필요는 없다. 상대를 존중하면서 자기 의견에 당당함을 가져라. 눈치를 보거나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하는 것은 겸손이 아니다. 오히려 자아가 위협받는 경고신호다. 겸손과 자존감이 낮은 것은 전혀 다른 문제다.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 심리학자들의 조언을 들어보자. 자존감을 잃지 않기 위해 우리가 할 일. 첫째, 절대 남과 비교하지 마라. 둘째, 심하게 자신을 방어하려고 하지 마라. 셋째, 자신의 탁월성을 강조하지 마라. 넷째, 인정을 받으러 다니지 마라. 남들이 해주는 찬사에 높은 가치를 부여하면 자신에게 성실할 수 없다. 고로 겸손할 수도 없고 당당할 수도 없다. 남들이 쏟아내는 찬사는 형식적이고 필요의 과정일 뿐이다. 진정 어린 찬사는 자기가 자신에게 하는 찬사이다. 절대 잊지 마라. 인간관계에서 겸손은 자존감이 높을 때 가능한 일이다. 어떤 사람과도 소통이 술술 풀린다. 누군가와 통한다는 것은 신나는 일이다. 통하는 것이 말일 수도 있고 마음일 수도 있고 취미나 성향일 수도 있다. 그 어느 하나라도 통하면 상대와 친근감이 생겨난다. 그뿐 아니라 유대감도 형성돼 사회생활하기가 수월해진다. 그러나 아쉽게도 주변에서 통하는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다. 기술 발전으로 다양한 소통수단이 생겼지만 사람들의 거리감은 갈수록 늘어난다. 이에 대해 심리학 전문가들은 세 가지 원인을 든다. 첫째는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기 때문이다. 각자 개인이 경험한 범주 안에서 상대와 통하는 접점을 찾는데 이때 자신과 다른 행동이나 말을 이해하고 받아들이지 못한다. 그래서 상대에 대한 선입견이 생기고 편견으로 상대와 통할 수 있는 통로를 스스로 막아버린다. 둘째는 개인별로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다.
개인을 둘러싼 환경이 이에 영향을 미치는데 사회적 위치는 물론이고 경제적 능력이나 역할에 따라 처신해야 할 언행이 있다. 이러한 입장과 상황이 상대와 거리를 만드는 원인이 된다. 셋째는 서로 다른 성격과 가치관의 원인이 있다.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성격이 다르면 서로에 대해 인정하기보다는 자신과 다른 모습에 화부터 난다. 답답하게 느끼거나 자기와 통할 수 없는 완전히 다른 세계의 사람쯤으로 여긴다. 심리학자가 분석한 자료를 토대로 살펴보면 사실 이 세 가지에 속하지 않는 사람이 드물다. 어쨌거나 경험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며 성격이나 가치관도 다르다. 이 모든 것이 백 퍼센트 일치하는 사람은 없다. 그래서 누군가와 소통하기란 가장 어렵고 난해한 문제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 것 아닐까? 인생에는 한 발 더 나아가야 할지 물러나야 할지 알 수 없을 때가 있다. 이때를 가리켜 햄릿 상태라고 한다. 소통이 안 되는 인간관계에서도 이런 순간이 있다. 이때 흔히들 자신은 완벽한데 불통의 원인이 상대에게 있다고 착각한다. 자신은 변화를 위해 행동하지 않고 상대가 변하기를 바란다. 자기는 아쉬울 것이 없다고 생각하고 상대가 어떤 행동을 보여 자신에게 다가오기를 기다린다. 그 결과는 자명하게 나타난다. 자신만 고립될 뿐이다. 극단적인 소통의 단절은 사회적 문제로 번지고 있다. 유연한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 자기 가치를 높이고 드러내기 위해서는 적절한 방법으로 소통의 방법을 찾아야 한다. 소통을 위한 세 가지 요소에는 선입견을 버리는 것과 공통점을 찾는 것, 그리고 상대에게 마음을 여는 것이 있다. 먼저 선입견은 소통의 최대적이다. 선입견은 상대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게 가로막는다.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직업이나 상황, 외모나 조건 등 외부에 드러나는 정보를 가지고 수용하려 들거나 배제하려는 마음이 앞선다. 자기도 모르게 선입견의 방향에 따라서 상대를 방어적으로 대하거나 과시하는 태도를 보인다. 상대가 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불쾌하게 여긴다. 선입견을 거두고 상대를 보자.
객관적인 눈으로 상대를 바라보려는 노력이 우선돼야 한다. 상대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발견하는 요령이다. 무엇보다 상대의 장점으로 가까워지려고 노력해야 한다. 예를 들어 매사에 정확하게 따지는 성격의 친구가 있다. 이는 장점이 될 수도 단점이 될 수도 있다. 이를 장점으로 본다면 그 친구가 자신의 허술한 부분이나 놓치고 가는 것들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다. 그러나 이를 잔소리나 짜증나는 일로 여기고 받아들인다면 소통의 상호작용으로 윈윈할 기회가 없어진다. 단점이나 문제점이 없는 사람은 없다. 그 부분을 이유로 소통을 꺼려서는 안 된다. 다음으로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대화를 통해 둘 사이의 공통점을 찾아보자. 처음 만나면 누구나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한다. 섣불리 자기 마음을 노출했다가 해를 당할지 모른다는 우려를 갖는다. 낯가림이 심하다는 이유로 멀찍이 거리를 두려 한다. 어느 때는 이런 상황이 유익을 가져오기도 한다. 그러나 사회적 관계에서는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히려 적극적인 소통으로 공통분모를 찾아 이야기를 이끌어간다면 자신의 아군을 한 명 더 늘릴 수 있다. 공통점은 지역, 성별, 나이, 학교 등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취미나 취향, 성향으로 확대될 수 있고 좋아하는 영화나 책, 작가, 음식처럼 아주 소소한 것들이 될 수도 있다. 단 한 가지만 일치하더라도 그 대화에서 일체감을 느낄 수 있다. 바로 거기서 통하는 부분을 찾게 된다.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랐고 경험한 것들도 다르지만 서너 명 모인 동아리 모임에서 공통 분모를 찾아내 두세 시간 이상 한 가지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다. 이제 마음을 열자. 선입견을 버리고 공통점을 찾았다면 수용적인 자세를 취해야 한다. 자신만의 기준을 세워놓고 기준에 합당한 사람과 통하겠다는 조건을 제시해서도 안 된다. 일단 마음을 열어 개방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자신이 취사 선택해야 한다. 절대 이해할 수 없어. 왜 저렇게 하는 거지? 저건 틀렸어. 라고 단정하지 마라. 차라리 왜 그랬어? 라고 묻는다면 상대는 자기 입장을 설명할 기회를 얻고 당신은 그 상황을 역지사지해 볼 수 있다. 만약 상대의 설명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이해할 수 없음이라는 판단이 선다면 무조건 단절할 것이 아니라 합리적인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 좋다.
우호적인 피드백을 해줌으로써 상대는 당신을 신임하게 된다. 언제나 기억해야 할 것은 기준이 지나치게 완고하면 소통을 저해한다는 사실이다. 사회생활에 관한 고대 권위자였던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관계를 뚜렷하게 세 가지 범주로 나누었다. 즐거움을 나누는 관계, 유용성을 나누는 관계, 미덕을 나누는 관계다. 즐거움을 나누는 친구는 스포츠 경기를 관람하거나 쇼핑하거나 영화 감상을 하러 모이거나 술을 함께 마시는 등 여가 활동을 함께하는 짝이다. 유용성을 나누는 친구는 직장이나 기타 장소에서 주로 임무를 완수하고 협력하는 사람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가장 심오하고 흥미로운 관계는 미덕을 나누는 관계에 있다고 했다. 그들은 오랜 시간에 걸쳐 마음 깊숙이 품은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고 언제나 삶, 가족, 목적, 생각, 열정 등에 관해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다. 소통의 요소를 찾으면 누구하고든 가능한 일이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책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경청과 겸손을 마음에 새기고 소통을 위해 선입견을 버리고 공통점을 찾고 상대에게 마음을 열어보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도 힘내시고 좋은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당신의 세상이 될 것입니다.